안녕하세요. 이한맘 홍혜진입니다. 어제 드디어 캐나다 정부에서 유학생 비자 관련한 공지사항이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학교들에서 이 유학생들의 입국을 허가해 줄 수 있는지 그 학교 리스트를 보는 방법도 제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가 이제 캐나다 이민이라든지 유학 비자 관련돼서 캐나다 사이트, 정부 사이트고요. 그 내용이 이제 어제 10월 20일자로 이렇게 업데이트가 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DLI라고 하는 학교의 리스트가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게 어제 바로 이 웹사이트를 통해서 업데이트가 되었고요. 제가 이 내용들을 이제 학생 비자에 맞춰서 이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웹사이트의 내용을 제가 그대로 가지고 온 거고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돼서 유학생 대상에서 그 지정 학습 기관이 재오픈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10월 20일 일부 학습 기관에서 캐나다에 아직 거주하고 있지 않는 학생들을 유학생들을 다시 받아주겠다는 내용이고, 그 학생들은 이제 유학 허가증이 있어야 하고, 단순한 관광이 아니고 이제 비선택적 목적, 보통 학업이나 내가 유학생의 동반자 였을 때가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DLI를 위한 준비 계획은, DLI는 그 학습 기관, 보통 우리 학교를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현재 캐나다에 있지 않은 유학생들을 다시 받으려면 이 학교는, DLI는 그 지역의 정부에 의해 승인된 코로나 준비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고요. 그 준비 계획은 그 학생과 주변의 공동체의 건강과 안전을 보호해야 하고, 그리고 이제 유학생들이 입국은 되지만 자가격리를 해야 되거든요. 자가격리하는 데까지 어떻게 이동을 하고 자가격리 기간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증명해야 하고, 그다음에 유학생들에게 그 기관이 아래 정보를, 물품을 지원을 해줘야 된다 합니다. 자가격리 동안에 음식이나 약품, 건강보험도 들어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캐나다에 있는 동안 계속해서 건강관리에 대한 이제 의무가 이 학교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캐나다로 갈 수 있으려면 지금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거예요. 승인된 학교 중 하나에서 공부하고 있어야 하고, 그 학교 리스트들은 정부가 계속해서 이제 추가를 하고 있어요. 아마도 인증하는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려고 하는 학교가 그 리스트에 있지 않으면 저희는 갈 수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강하게 얘기하고 있죠. 비행기 자체도 못 타고 쫓겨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동반으로 갈 때 우리 아이가 가면서 엄마가 또는 아빠가 같이 갈 때 있죠. 그 가족 구성원들은 먼저 갈 수는 없어요. 그 유학의 주최자가 먼저 가 있거나 아니면 함께 가야지만 캐나다를 갈 수가 있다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 페이지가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해요. 아직 그 인증을 못 받아서 그 리스트에 없는 학교가 있어도 그 요건을 충족을 하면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고, 반대로 그 준비해야 되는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또 삭제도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유학을 준비할 때 내가 가고자 하는 그 교육청 학교도 있을 수 있겠고 어떠한 칼리지나 사설 기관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 기관이 반드시 이 DLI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10월 20일 이후에 유학생이 캐나다에 이제 오려고 할 때는 반드시 그 승인된 DLI 목록에 우리 학교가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이거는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모든 국제학교들 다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 캐나다에 있는 학생들은 사실은 이 내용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잠깐 한국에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려고 하는데 그 학교가 DLI 리스트에 있지 않으면 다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학생으로서 캐나다에 입학을 하려면 아래 두 가지 요건이 꼭 필수적으로 있어야 합니다. 하나는 우리 유학 허가증이죠. 이제 학생 비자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학습 기관에서 참석해야 된다는 내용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결국에는 그 학교가 DLI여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내가 필요한 서류가 다 있고, 그리고 또 DLI 승인된 그 학교라고 하면 캐나다 입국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내가 학교의 프로그램이 취소가 됐거나 잠깐 중단이 되어 있을 때, 또는 공부가 아니고 다른 이유, 보통의 관광에 포함이 돼요. 그래서 관광이나 이럴 때는 캐나다에 입국할 수 없다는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캐나다로 여행을 할 때 DLI 목록에 우리 그 학교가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하라고 얘기가 나오고, 입국 심사할 때는 이제 아래 내용들을 입국 심사관이 물어볼 거라고 해요. 왜 캐나다에 오는지. 보통 우리는 다 공부, 유학, 학교에 가려고 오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목적지에 도착한 즉시 14일 동안 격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완료할 수 있는 능력을 물어본다라고 하니까 내가 어디서 격리를 할 거고 어떻게 그 격리하는 장소로 이동할 거고 이제 이런 것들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물리적으로 수업에 참여하기 전에 이 14일 동안의 격리를 완료를 해야 되는 기간이 확보가 돼야 되니까 그 레터에 학교의 수업 시작일이 표시가 되어 있으면 내가 입국일로부터 14일 이전이어야겠죠. 그래서 그 격리를 다 하고 이 학교에 갈 거다라고 알려주면 되고, 혹은 격리 중에 온라인으로 공부할 수 있는지, 그럼 온라인 수업 관련해서 격리를 하고 있지만 학교에서 온라인 수업을 들을 거다라고 이런 내용의 레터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필수 서류는 당연히 유학 허가증이 필요하겠고, LOA라고 하는 입학 허가서예요. 이 입학 허가서는 항상 캐나다 유학 비자를 할 때 필요한 부분이지만 이제 특히 이 입학 허가서가 아무 학교에서 나온 게 아니고 그 승인을 받은 DLI로부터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사실은 입국할 때는 저희가 지금까지는 필수는 아니었었는데, 캐나다에 내가 그리고 나와 함께 오는 가족을 부양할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라는 서류가 새로 떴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유학 비자를 할 때도 들어가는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특별한 상황이니까 뭐 잔액증명서 등 유학 비자를 할 때 준비했던 그 서류를 그대로 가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서류들을 통해서 입국 심사를 하고 캐나다에 입국할 자격이 있는지 입국 심사를 하겠다는 내용이죠. 이제 이 내 직계가족들이 같이 캐나다에 오려고 할 때 그 직계가족은 보통 배우자나 뭐 우리 미성년자이거나 반대로 미성년자 학생이 유학을 할 때는 부모이거나 이제 이런 내용들이죠. 보통은 우리 조기유학에서는 우리 아이가 유학을 하고 엄마 또는 아빠가 같이 가는 케이스가 제일 많고, 혹은 엄마나 아빠가 유학의 주체가 되고 미성년자 아이와 이제 배우자로 이제 가족이 같이 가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가족들이 너와 함께 여행을 한다면 같이 동시에 들어갔을 때는 뭐 따로 어떤 비자 신청이나 IRCC의 서면 허가가 필요하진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들이 이제 왜 함께 가야 되는지의 이유를 보여줘야 되고, 부모가 동반하는 경우에는 아이가 아직 미성년자라서 내가 가디언 자격으로 갑니다 라고 할 수도 있고, 엄마나 아빠가 이제 공부를 해야 되면 우리는 미성년자이고 가족이기 때문에 같이 왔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면 되죠. 그 다음에 만약에 우리가 가는데 캐나다에서 공부를 하거나 이제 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유학의 주최자가 온라인으로 신청을 할 때 이 가족 구성원의 지원서도 함께 신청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근데 이런 경우는 사실은 우리 조기 유학에서는 많지는 않죠. 보통적으로 가디언으로의 역할을 하려고 엄마가 따라갈 때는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캐나다에 가기 위해서 필요한 ETA, 그러니까 방문자 비자인데 요거는 온라인으로 쉽게 신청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ETA를 해서 가면 되고, 조금 복잡한 게 학생이 먼저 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엄마나 아빠나 뭐 가족들이 간다고 하면 이제 그 필요한 절차들이 달라져요. 근데 이런 경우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제 요 웹사이트에서 링크를 클릭하면 어떠한 절차를 받아야 되는지가 나와 있고요. 대부분 지금 코로나 상황이 아니었을 때는 우리가 ETA라고 하는 그냥 쉽게 받을 수 있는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는 방문 비자면 됐는데, 특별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라고 하면 반드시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사이트로 제가 돌아왔어요. 그 사이트에서 보시면 이 Find out if your DLI is approved 라는 내용이 있거든요. 여기서 어디를 너가 갈 건지를 체크를 해라 라고 나와 있고, 여기에 따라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번 볼게요. 보통적으로 우리는 초등학교나 이제 중고등학교인 경우가 제일 많죠. 그래서 이거를 클릭해서 보면 어느 지역에 primary나 secondary school이냐라고 물어보는 거고, 밴쿠버 쪽이 학생들이 많이 가니까 이제 요 밴쿠버 쪽에 속한 브리티시 컬럼비아를 누르면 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모든 교육청 속한 공립학교 또는 뭐 사립학교들이 다 오픈을 했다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가장 많이 가는 곳이 토론토니까 온타리오를 보면, 온타리오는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아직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살펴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로 엄마 또는 아빠가 뭐 칼리지로 간다라고 하면 이제 이 학교가 아니고 요거겠죠. 그래서 가장 많이 가는 토론토 쪽에 있는 데를 보면 아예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학교의 이름이고, 그 다음에 이게 그 DLI 넘버고요. 여기에 속한 학교들은 갈 수 있겠죠. 우리 엄마들이 많이 가는 센테니얼, 뭐 세네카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살펴보시면 돼요. 내가 갈 곳이 어디 학교 종류인지 이렇게 보시고, 그다음에 지역이 어딘지를 보시면 이렇게 쭉 아예 나와 있어요. 여기 학교들은 지금 이제 들어갈 수가 있구나. 그리고 지금은 이제 10월 20일 어제자로 나와 있지만 아마 이게 계속 업데이트가 될 테니까 이거를 계속해서 살펴보시고 업데이트를 하면서 유학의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유학생들의 입국을 허가하는 그 학교의 리스트들은 웹사이트를 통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아마도 계속 그 인증을 받는 과정 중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의 댓글로 어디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지 그 링크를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또는 우리 엄마나 아빠 본인이 가려고 하는 그 학교가 입국을 허가할 수 있는 학교인지 한번 그 링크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한맘의 내 아이 교육 이야기의 채널에서는요, 다양한 조기 유학 정보와 그리고 관련한 자녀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알차고 도움이 되는 정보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